이제 들려지는 계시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 실로 수놓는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어사 성소에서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아멘.
언젠가 한번 소개를 한 적이 있는데, 우리나라의 한옥을 짓는 방법 가운데 그랭이질이라고 하는 기법이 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우리나라에서 집을 지을 때 아래에다가 주춧돌을 받쳐놓고 그 위에 기둥을 세우면서 집을 지었습니다. 그냥 흙바닥 위에 기둥을 세우게 되면 그것이 미끄러지기도 쉽고, 그리고 기둥이 썩기도 하고, 그리고 흙바닥이 기둥의 무게를 이기지를 못해서 균형을 잃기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집을 지을 때는 그 아래에다가 주춧돌을 세우고 그 위에다가 기둥을 세웠던 것입니다. 이때 주춧돌로 사용하는 돌은 자연에서 얻은 돌들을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자연에서 얻은 울퉁불퉁한 돌들 위에 기둥으로 사용하게 될 나무를 올리게 되는데, 기둥으로 사용할 나무와 주춧돌의 모양을 서로 맞추는 작업을 그랭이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는 돌을 나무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나무의 밑둥지를 주춧돌의 모양에 깎아서 이 둘을 맞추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그랭이질 기법을 잘 사용해서 집을 짓게 되면 나무로 된 그 기둥은 못이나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아도 그 주춧돌 위에서 흔들리지 않고 든든하게 서 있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집을 바르고 곧게 세우기 위해서는 주춧돌이 되시는 예수님께 우리를 맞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주님께 꼭 맞게 맞추어 갈 때 우리는 무너지지 않을 든든한 집을 지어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이고 가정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기준이 되시고 그리고 우리가 주님께 맞추어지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주님의 기쁨이 되는 가정과 교회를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주님께 맞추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집을 짓는 저와 여러분, 우리 부산진 모든 믿음의 가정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출애굽기 삼십오 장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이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집이 되는 성막을 세우기 위해서 일꾼을 부르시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삼십 절의 말씀을 우리가 자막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그리고 이어서 삼십사 절입니다. 또 그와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아멘. 여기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집을 세우기 위해서 일꾼을 부르시는데 브살렐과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사람을 부르시게 됩니다. 성경학자들에 따르면 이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집인 성막을 세우는 데 있어서 그 건축 현장에 총 책임을 맡았던 총감독의 역할을 감당했고, 그리고 오홀리압은 이 모든 책임을 맡았던 브살렐을 도와서 부감독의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삼십 절에 보면 이 성막을 건축하는 데 총 책임을 맡았던 브살렐에 대해서 소개하는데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혹시 훌이라고 하는 이름을 기억하십니까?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애굽에서 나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아말렉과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전쟁에 준비되지 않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아말렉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을 벌이기 위해서 오는데, 모세는 그 다급할 때 산에 올라가서 이스라엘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그런데 참 희한한 일이 그때 일어나게 됩니다. 모세가 손을 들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기게 되고, 모세가 손을 내리게 되면 아말렉이 이기게 되었던 것입니다. 모세는 그 산 위에 올라가서 이스라엘 백성과 이스라엘 군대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데, 그런데 혼자 힘으로는 이 중보기도 사역을 온전하게 감당하기가 힘이 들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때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하고 모세의 손이 약해지지 않도록 그 곁에서 두 손을 받쳐주었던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아론과 훌이었습니다. 그들은 모세의 동역자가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서 이스라엘을 하나님 앞에 세우는데 이 그 일들을 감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성경학자들은 출애굽기 십칠 장에 나와 있는 바로 모세의 그 곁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기도하는데 함께 힘을 모으고, 그리고 그 손이 연약해지지 않도록 그 손을 붙들어 주었던 그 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브살렐의 할아버지였던 그 훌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만일에 그렇다면 훌의 손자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마도 상당히 젊은 나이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젊은 나이였지만 아무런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이 아니라 애굽에 있을 때 금이나 보석을 세공하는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로 준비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을 하나님의 집인 성막을 세우는 총책임을 맡은 자로 그를 세웠던 것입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는 비록 그가 젊었지만 그의 어린 시절부터 아주 오랫동안 이 브살렐을 주목하고 지켜보고 계셨을 것입니다.
그의 마음과 하나님을 향한 그의 중심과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그의 성실됨을 하나님께서는 아주 오랫동안 주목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준비시키셨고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 그를 부르셨던 것입니다. 오홀리압도 역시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브살렐처럼 그도 역시 젊은 사람이었지만 아주 오랫동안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켜보셨고 그를, 그를 준비시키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집인 성막을 짓는 일꾼으로 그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우리가 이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집은 어떻게 세워지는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의 지혜로 지어진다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이어서 삼십오 절에 보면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는 일과 짜는 일과 그 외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다 보면 간혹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영이라는 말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지혜라고 하는 말은 몇 가지 의미가 포함되어져 있는데, 먼저 첫 번째는 그 지혜의 출처가 하나님에게서 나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사명을 주시지만 또한 그 사명을 주실 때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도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당신이 맡기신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그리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자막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여기에 보면 만일 너희 가운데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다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리라고 약속하십니다. 언젠가 어느 교회 한 장로님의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교회 건축을 앞두고서 건축위원장을 맡게 되셨는데 그 무거운 책임을 맡고 보니 이 책임을 혼자 감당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새벽마다 하나님께 나가서 작정을 하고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 중한 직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새벽에 나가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날 진행될 일정들과 그리고 그날 만나게 될 사람들과 그리고 나누어야 할 대화들과 그리고 그 일이 어떻게 진행해, 어떻게 그 일을 진행해야, 진행해 나가야 할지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에 일러주시고 또 지혜를 주시더라고 하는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삼십오 절에 보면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고안하다라고 하는 말은 머릿속에 떠오르는 개념이나 구상 혹은 아이디어를 말하는 것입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아주 무거운 책임을 맡게 됩니다. 하나님의 집인 성막을 짓게 되는 그 책임을 맡게 됩니다. 아마도 그들이 이 책임을 맡았을 때 마음속에 하나님, 이것을 어떻게 감당하면 좋을까요? 제가 이 성막을 만드는 일을 감당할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집인 이 성막을 어떻게 만들고 지으면 좋을까요? 그는 날마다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이 일들을 감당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아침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가 맡게 될 이 중한 책임을 감당하기 위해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이 일들을 어떻게 감당해야 하는지, 그리고 오늘 그에게 주어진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구체적인 개념과 구상과 아이디어가 떠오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그 구상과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 성막의 기구들을 제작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일꾼을 부르실 때 사명도 주시지만 그에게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힘과 능력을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만일 우리의 삶 가운데 지혜가 부족하다면, 만일 내가 감당해야 하는 일들 가운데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일을 만난다면 바로 그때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처럼 하나님께 나아가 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기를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새벽에, 그 아침에 이 하루 내가 감당해야 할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힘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집은 어떻게 세워지느냐? 하나님의 지혜로 세워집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그 하나님의 성막을 세우는 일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의 영으로 세워집니다. 삼십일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아멘. 여기 보게 되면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을 원어 성경의 의미를 그대로 살려서 번역을 하게 되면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 채우셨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에게 성막을 만드는 책임과 사명을 맡기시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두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 채우셨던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셨을까요? 왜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 차게 하셨을까요? 여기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다라고 하는 말은 내 생각대로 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 차기 위해서는 먼저 내 그릇을 비워야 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비우고, 내 고집을 비우고, 내 편견을 비우고, 내 고집을 비워야지만이 거기에 하나님의 것으로 가득 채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 차기 위해서 먼저 그의 그릇을 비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 채워주시기를 하나님께 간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비록 나이가 젊었지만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애굽에서 그들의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여러 가지 재주라고 할 때 이 재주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오늘날 말로 바꾸어 표현하자면 전문 지식과 기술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자기에게 주신 전문 지식과 기술을 가지고 생각하고 고민하며 연구합니다. 그렇지만 전문 지식과 기술도 중요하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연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만일에 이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하나님의 집을 세우는 그 중요한 책임을 맡고서 그 일을 하는데 그가 지난날 애굽에서 배웠던 그 전문 지식과 기술을 믿고 자기 식대로 성막을 만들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애굽에서 보았던 것, 애굽에서 익혔던 것, 애굽에서 그가 배웠던 그 경험과 지식과 기술을 가지고 애굽의 양식을 따라, 애굽의 신전들의 모양을 따라 하나님의 성막을 만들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들이 만들었던 그 성막은 아무리 화려하고 아무리 그들의 전문적인 기술을 통해서 멋있게 만들었다 할지라도 그 성막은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실 수가 없는 성막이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기술도 중요하고 지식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것이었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은 그 속에 많은 재능과 재주를 가지고 있었지만, 그러나 그가 가지고 있는 그 재주를 하나님보다 앞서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먼저 하나님의 명령을 기다렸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만큼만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을까요? 출애굽기 삼십구 장 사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지혜와 비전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서 성막에 사용될 기구들을 만들어 가지고 모세에게로 가지고 나오는데, 모세가 그들이 만들어 가지고 온 것을 보니 시내산 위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여주신 것과 꼭 같은 모양을 가지고 그들이 만들어 왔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축복하며 이 성막을 만드는 일을 완성하게 됩니다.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일꾼입니까? 무엇이 하나님의 일꾼입니까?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먼저 자기를 비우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자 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기다리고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는 그 뒤를 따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따라갈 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몸된 교회 가운데 이와 같은 일꾼들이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나를 앞세우지 않고 내가 앞장서지 않고 하나님께서 먼저 앞서가시고 그 뒤를 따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따라갈 수 있는 하나님의 일꾼들로 주님의 몸된 교회 충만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내가 앞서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앞장서시고 우리가 그 뒤를 따라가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집은 자원하는 이들을 통해서 지어진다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육 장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아멘. 여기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성막을 세우기 위해서 이를 위해 섬길 일꾼들을 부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집을 세우는 이 일에 참여하고자 하는 그 자원하는 마음으로 가득한 사람들이 이 일에 참여하기 위하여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집을 세우는, 성막을 세우는 이 일을 위하여 아침마다 자원의 예물을 가지고 오는데 그 줄이 끊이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집은 어떻게 세워지느냐? 자원하는 사람들의 그 기쁜 자원함을 통하여 이루어지고, 자원함으로 자신의 재능을 드리고, 자원함으로 자신의 물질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즐거이 자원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집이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의 지혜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들에 의해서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집은 주께 헌신하고자 하는 그 자원하는 마음으로 가득한 사람들에 의해 세워지게 됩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 가운데 이처럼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영과 즐거운 마음으로 자신을 드리고자 하는 그 자원함으로 가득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충만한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집이 어떻게 세워지는가 주의 말씀을 바라봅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시고 기쁜 마음으로 자신을 드리는 자원하는 헌신이 충만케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